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제13장 성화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리 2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성화는 전인격을 통하여 되어지는 것이지만 이 땅에서는 불완전하다. 그래서 눈 부분에 얼마간의 부패의 잔재들이 여전히 남아 있으며 그로 인하여 계속적이고 화해될 수 없는 전쟁이 일어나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려 싸운다. 자, 예수 믿는 성도들은 늘 기쁘고 즐거운 날만 있는 거 아닙니다. 바로 예수를 믿기 시작하고 하나님을 믿고 따라갈 때 즉각적으로 시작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자기 자신과의 내적인 투쟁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공부해서 배웠죠. 죽는 날까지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속에 있는 그 죄의 힘과 성령으로 거듭난 여러분들의 살아있는 영혼이 옛 구습과 옛 관습을 따르는 이 육체의 원함을 항상 거스르고 싸워야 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육체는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기보다는 내 육체의 소욕을 쫓아서 살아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속에는 또한 성령으로 거듭난 새 생명의 영이 있죠. 그렇죠? 여러분들은 죽은 영혼들이 아니라 사실 살아있는 영혼이기 때문에 그 죄의 몸을 거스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늘 그런 표현을 씁니다. 죽은 물고기는 물을 거슬러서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저 죄의 몸이 시키는 대로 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미워하고 거짓말하고 속이고 빼앗고 온갖 악한 일을 해가며 살아가지만 살아있는 영혼은 어떻습니까? 살아있는 영혼은 그 물을 거슬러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살았기 때문에. 예수를 믿음으로 성령으로 거듭난 산 영혼들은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나 전인격을 통해서 되어지는 것이지만 이 땅에서는 불완전한 거예요. 우리는 사는 날 동안 완전할 수 없습니다. 언제나 뒤뚱뒤뚱거리고 이리 부딪히고 저리 부딪히고 연약함이 이렇게 나타나고 저렇게도 나타나고 끝이 없어요. 죽는 날까지 이것이 항상 여러분들과 싸웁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사도 바울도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렇게 말을 한 거죠. 그 사망의 몸이란 말은 내 몸에서는 사망의 열매밖에 맺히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우리 양재교회 성도님들은 이거를 정확하게 이렇게 딱 이해하십시오. 그러니까 우리는요, 사람을 자랑할 게 없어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몸을 자랑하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내 몸에서 나오는 건 예수 믿음 이외에는 내 몸에서 나오는 건 모두가 다 사망의 열매, 사망의 열매. 이 세상에 있는 육신에 속한 것을 너무 자랑하면 안 돼요. 그래서 그런 부패 잔재들이 여전히 남아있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런 것을 교리에서도 남은 죄의 사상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공부니까요. 한번 따라 볼게요. 남은 죄의 사상. 남은 죄의 사상이라는 거는 우리 몸 속에 여전히 이 죄가 남아있다는 거예요. 근데 죄가 남아있지만 그러나 그 죄 때문에 여러분들이 천국에 가지 못한다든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미워하신다든지 저주하신다든지 이런 일은 없습니다. 다만 그 죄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니까 항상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도 하나님이 징계를 하기도 하고 경계도 하기도 하시고 권면도 하기도 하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그런 남은 죄가 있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버림을 당한다든지 구원에서 탈락된다든지 이런 일은 전혀 없습니다. 또 하나, 그런 남은 죄는 무엇으로 쓰느냐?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연약함을 배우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물을 막 거슬러 올라가는 그 물고기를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힘겹게 올라갑니까, 그죠? 근데 그렇게 힘겹게 올라감으로써 사실은 그 물고기는 더 성장하게 되고 사실은 그 물고기는 더 건강해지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죠. 사람이 밥 먹고 난 다음에 아무것도 안 하고 일도 안 하고 아무 사람이 삶에서 힘든 일을 안 겪으면 온실의 화초처럼 되면 이게 건강한 사람이 못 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그걸 통해서 여러분 속에 있는 그 죄의 세력을 경험하고 부딪힐 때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들로 하여금 더욱더 예수 십자가를 의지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간절히 사모하게 하고 하나님의 진리도 더 깊이 있게 배워나가도록 하시는 겁니다. 자, 3절도 보겠습니다. 3절 시작. 그 전쟁에서 그 남아있는 부패한 부분이 당분간은 상당히 우세할지 모르나 그리스도의 성결케 하는 영으로부터 힘을 계속적으로 공급받음으로써 중생한 부분이 이기게 되며 그리하여 성도들은 은혜 안에서 자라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게 된다. 그러니까 이 전쟁, 여러분 안에 있는 내적 전쟁이죠.
모두에게 이 내적 전쟁이 있어요. 여기 서 있는 목사도 이 내적 전쟁이 있습니다. 목사는 목사로서, 예? 성도는 장로님들은 장로님들대로, 성도들은 성도들대로 다 각자 하나님이 주신 은혜 안에서 믿음 생활 하시다가도 또 그 속에서 다 자기 연약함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것들이 당분간은 상당히 우세한 것처럼 보여요. 이기는 것 같아. 나는 너무 약해. 그러니까 막 자기 자신에 대해서 절망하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너무나 혐오감을 느끼는 거예요. 도대체 나 같은 인간이 세상에 있나. 막 이런 비탄함에 빠질 때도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여러분 절대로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결케 하는 영으로 계속 하나님이 힘을 주세요. 힘을 주십니다. 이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런 게 이제 묘미예요. 내가 넘어질 것 같은데 하나님이 기가 막힌 방법으로 나를 일으키는 거예요. 어디서부터 나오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 능력이 내 속에서부터 새롭게 일어나가지고 바람 빠진 풍선처럼 이렇게 있던 나에게 하나님이 어느 날 바람을 확 불어넣어 주시면 또 풍선이 이렇게 팍 팽창하면 예쁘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화도 우리 힘으로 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 모든 성도의 길을 이렇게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요, 중생한 부분, 그러니까 우리 속에 거듭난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승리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은혜를 주신다. 결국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성화의 과정이라는 것은 나무가 자라듯이 그렇게 자라요. 그게 잘 안 보여요, 이게. 예? 하지만 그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하게 하신다 그랬습니다. 은혜 안에서 이렇게 자라가시기를 바랍니다. 예.